iM뱅크 캐릭터인 단디를 골라주세요.
어? 이거 같지 않아요?
딱 봐도 D.
C는 살짝 옛날 것 같고 B는 억지로 끼워놓은 것 같고.
아, 맞아. 옛날 느낌이야. B는 뽀로로 따라했어. 아, 맞네. 왜냐면 I am 뱅크니까 눈이 이렇게 M으로 되어 있잖아.
오.
근데 다른 거는 다 M자가 아니야. 그리고 머리도 얘네 세 개잖아. M이면은 이거여야 되잖아.
오.
정답은 D입니다.
D?
네.
D?
에?
B예요, D예요?
D는 아니지.
D는 절대 아닌데.
D는 아니지.
아, 근데 A 아니면 D 같은데? B, A, A?
네.
어, 진짜로?
DC 중에?
보라! 보라! 우리가 지금 소개팅이 중요해!
B는 억지로 끼워놓은 거 같고.
어떡해요? 뭐예요?
B예요, B.
아.
귀엽다. 눈도 너무 귀엽고 잘 만들었다.
어떤 동물 같으세요?
펭귄, 꺼벙이, 도토리?
파랑새래요.
아, 그러고 보니까 파랑새다. 피앙새처럼 오늘의 피앙새.